아, 자리가 너무 편안해졌어요. 그쵸? 아까 고문당하는 것 같았는데, 그죠?
그렇죠. <laughs>
어, 너의 꿈을 말해! 막 이렇게. 어.
근데 소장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<laughs> 연세야?
아, 아, 죄송해요.
연세.
나이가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아, 저요? 몇 살로 보여요? 꽤 어려 보인단 말 많이 듣는데.
어, 네, 어려 보이십니다.
음, 동안이란 말 꽤 들어요.
네. 이십 대 후반이신가요?
<laughs> 저 올해 마흔이에요.
마흔이요? 오.
사십.
마흔처럼 보이지는 않으세요.
어, 그렇죠.
네.
<laughs> 고마워요. 작은 키 때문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음, 보람찬 마흔. 어, 저는 마흔 되니까 그냥 너무 좋아요.
소장님은 나이 먹는 게 왜 좋다고 생각하세요?
네. 나이 먹는 게 왜 좋냐면요. 이십 대는 참 청춘이고 예쁘고 너무 좋긴 한데 너무 불안정하니.
네.
사랑도 공부도 경제적인 것도 다 모든 게 아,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막 이런 게 너무 불안했어요.
네.
막 청룡열차 같은 거 탈 때 가장 긴장되는 순간은 뜩뜩뜩뜩뜩뜩뜩뜩뜩 이렇게 위로 올라갈 때 가장 긴장되지만 확 하면 약간 희열이 느껴지는 불안이 싹 사라지잖아요.
그 직전이죠. 네. <laughs> 네.
아!
아, 그냥 그거를 이제 받아들여서 그,
이렇게요. 그럴 때. 그렇지. 누구든지 어떤 자기 삶에서 아, 이건 내가 참 어떤 기-, 기회다. 탁 뛰어내리듯이 한번 해보면 조금 불안도 사라지고 내공도 쌓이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.
음. 네.
타일러 씨, 제 주변에요.
네.
서른네 살 여자가 있는데요.
네.
이분이 이제 아니, 아니, 아니야.
소개팅. 아.
아. <laughs> 여자분이 유학을 가고 싶은 거야. 혼자서 고민하고 막 생각하고 이러는데 주변에서 갔다 오면 결혼 언제 하려고 그래? 훅 간다. 비정상 취급을 하는 거죠.
네.
서른네 살 싱글 여자 유학 가도 되나요?
네. 가죠.
오!
가도 되죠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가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.
<laughs>
사실 솔직히 말해서.
아, 가면 안 되는 이유.
그러니까
제 주변에도 보면 결혼을 해야 될 때 갔다 오면 남자가 없고 갔다 오면 나이가 너무 많고 막 이제 이런 거, 그 일자리도 없어지고 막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그런 게 되게 많아요.
그게 그냥 비관인 것 같아요. 주변에서 그렇게 가지 말아야지라고 소리를 이렇게 내니까 그거 듣고 안 가기로 하는 게 비정상적이죠.
응, 응. 응. 솔직히 여기 있다고 남자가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 어, 주는.
그러니까요. 논어에서 나오는 것처럼 스스로의 한계를 긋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를 하는 거예요.
그게 되게 인상적이었나 봐요. 후회하지 않으려면 자신에게 어떤 도전의 기회가 오거나 뭐 하고 싶은 일, 진짜 난 이게 너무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생기거나 나는 되게 용기가 없지만 주변에서 어떤 제안을 해줬을 때 그냥 그걸 해봤으면 좋겠어요.
음.
저희 남편이 저한테 마흔이 되면서 해줬던 아, 되게 고맙고도 감동적인 얘기가 하나 있었어요. 매뉴얼대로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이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다. 어, 저는 진짜 매뉴얼대로 살지 않았었거든요.
음. 매뉴얼을 벗어라.
어, 어, 벗어나는 거. 이 나이엔 이걸 해야 되고 뭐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벗어나는 것에도 거기 안에 놀라운 발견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.
음. 음.
나이 든다고 무서운 거 아니죠?
그쵸. 나이 들면서 성장 안 하는 게 무서운 거죠.
마음의 키는 지금도 자랄 수 있으니까요.
지금 성장하고 계세요?
깨우세요 성장 본능 edm 유학센터.
edm 유학센터.